네, 하역 어, 중에서요, 일괄 팔레트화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레트 풀 시스템에 얹기 위해서는 일괄 팔레트화를 진행을 해야 되고, 일괄 팔레트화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팔레트의 표준화가 선행되어야 되겠습니다. 팔레트의 표준화는, 표준화는 부대 시설의 규격화도 따라오기 때문에요. 그와 관련된 모든 설비들이 규격화되어야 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상호 교환에 있어서 물류의 효율성을 제고시킬 수 있다. 그리고 팔레트화와 팔레트 풀 시스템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팔레트 풀 시스템은 즉시 교환 방식, 리스 렌탈 방식, 교환 리스 방식, 그리고 대차 결제 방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우리나라는 리스 렌탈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어, 외우셔야 되는 부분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잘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괄 팔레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일괄 팔레트화를 하기 위한 선행지표가 뭐라 그랬습니까? 팔레트의 규격화, 합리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팔레트 풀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험은 팔레트 풀 시스템이 잘 출제가 됩니다. 자, 일괄 팔레트화의 정의입니다. 물품의 생산 지점에서 최종 도착지까지 <clears throat> 화물을 어, 팔레트에 실어가지고 화물의 해체 작업이나 환적, 이적 작업을 하지 않고 지게차 등의 하역기기를 이용해서 운송 보관 하역, 유통 가공 등의 작업을 수행을 하여 물품을 이동시키는 시스템으로서 전체 물류비를 상당히 줄여줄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단위화 시킨다는 것이 물류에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죠? 단위화는 핸들링, 그죠? 한 번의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이적시킬 수 있는 양, 관리할 수 있는 양을 묶어둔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단위를 잘 맞춰가지고 적재를 한다면, 어, 적재할 수 있는 차량에, 차량의 단위를 잘 맞춘다면 적재율도 높아지고요. 적재 효율성도 높아지고 적재 시간은 단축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류 합리화 팔레트 나와 있고요. 선행해야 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자, 뭐가 파레, 파, 팔레트에 뭐가 필요하다고요? 표준화가 필요하다고. 표준화. 그죠? 표준화가 필요합니다. 표준화의 근간에는 기준 척도화 시키는 모듈, 모듈화의 작업이 선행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팔레트를 표준화 시켜서 티 십일형 팔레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티 십이형 팔레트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아, 유럽에서는요, 티 십이형의 기준을 두고 있지만 천이백에 팔백, 팔백에 천 단위의 팔레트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규격화, 표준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규격화하지 않으면 어떻다는 말이에요? 이송에 있어서 단위화를 제대로 시켜놓지 않, 않는다고 하면 적재율을 정확하게 맞춰낼 수 없고요. 그리고 보관을 하는데 그 rack의 크기를, 그 보관할 수 있는 rack 공간의 크기를 어, 설정을 할 수 없게 됨으로써 제품을 관리하기도 어렵고 피킹하기도 어렵고 딜리버리, 환적하는 작업들도 어려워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상 화물의 포장이 모듈화되어야 돼. 기준 척도화되어야 되겠다. 어, 박스의 기준 척도화, 표준화, 그리고 팔레트의 표준화 등이 선행돼야 됩니다. 자, 박스에 대해서 모두 표준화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여건은 못 된다. 그죠? 그래서 해당 제품의 표준화를 하기 위해서 그 물량이 대량으로 출고가 된다면 박스를 규격화 시켜가지고 사용함으로써 적재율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어, 팔레트를 표준화시킴으로써 전체 물류센터의 적재 효율성도 제고시킬 수 있는 겁니다. 자, 운임 <clears throat> 체계의 개선이 이루어져야 된다. 자, 운임 요금이 개선돼서 저운임으로 팔레트 이송 시 가능해야 된다. 운임 무너짐을 방지하기 위한 강구가 필요한데, 여기에서 사용이 되는 것은 격벽을 세운다던가 혹은 요즘에 많이 하는 것은 strip, strapping을 통해 가지고 <clears throat> 스트레치식을 통해 가지고 랩으로 싸는 거예요. 팔레트 주위를 랩으로 싸서 넘어지지 않도록 어, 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자, 적정 설비 및 기초의 개조 및 개발이 필요하겠습니다. 팔레트 운영관리 시스템이 확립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운영관리 시스템 중에서 여러 가지 어, 것들이 있는데 그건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레트 수송에 어, 보, 보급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보급되지 않는 이유. 얘가 수월하지 않는 이유는 팔레트의 분실 가능성이 높고요. 팔레트의 회수가 어렵다는 겁니다. 빌려주고 나면 이자 먹어요. 이자 먹어요. 안 갖다 준다고. 그렇기 때문에 팔레트는 어, 관리가 어려워서 보급이 잘 되지 않는다. 자, 그리고 팔레트의 규격과 표, 어, 적재함의 규격이 표준화되지 않았다. 적재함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차량의 적재함을 의미하고요. 그 적재함의 크기가 애매하게 되면 팔레트를 두 개 선적을 해야 되는데 한 개 반 선적하는 크기로 규격화되어 있다 하면 그 팔레트를 맞춰내기가, 규격을 맞춰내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팔레트의 회수에 별도의 비용이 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팔레트 회수 시스템을 이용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회수의 비용이 들고 있다. 자, 팔레트의 적재 화물에 대한 별도의 포장 관리 비용이 발생이 되더라. 그래서 어, 팔레트에 적재하기 위해서는 팔레트 일단 필요할 거고, 넘어지지 말라고 랩도 싸야 되고, 여러 가지 부대 비용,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람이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면서 하면서 어, 어, wrapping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기계, 회전을 시켜주는 기계도 필요하고, 그리고 랩을 잘라야 되니까 열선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대 비용이 추가로 든다. 하지만 하지만 핸들링하는 전체 비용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모듈화 시키는 게 훨씬 더 물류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팔레트의 반송 시일이 많이 걸려서 팔레트의 재고가 적시에 공급되기가 힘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관 팔레트의 효과가 나오고요. 일관이라는 것은 배송지까지 어, 보내는 사람, 보내는 화주로부터 어, 배송지에 있는 그 물품을 받아야 되는 어, 수화인에게 어, 물품을 일관해서 어, <coughs> 물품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일관 팔레트의 효과는요, 물류비 절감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하역 인건비, 포장비, 창고 효율성에 있어서 증대를 함으로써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작업 능률을 향상을 시키게 됩니다. 자, 예를 들겠습니다. wing body 트럭입니다. 아, wing body 트럭. 아, 일반 트럭이라고 wing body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면은 어, 그림이 필요하니까 일반 트럭 적재함 위에다가요, 팔레트로 떠가지고 얹어 놓으면 여섯 개를 딱딱딱 얹으면 끝나요. 여섯 번만 어, 지게차로 떠가지고 올리면 끝나는데, 하나하나의 상자를 그 공간 크기만큼 다 올리려고 하면은, 그죠? 격벽을 세우고 물건을 쌓고 하는 그 과정이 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길게 걸리겠다. 그죠? 그래서 작업의 효율성도 팔레트를 통해서 어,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차적인 어, 포장이 되기 때문에 상품의 손상도 감소시키고요. 화물에 대한 사고율도 감소시킬 수 있게 됩니다. 자, 수송 효율 어, 향상을 통해 가지고 트럭이나 선박, 화차 등의 가동률을 제고시킬 수 있다. 그죠? 작업의 시간이 주니까 가동률이 올라간다. 자, 하역에 종사하는 종업원이 안전하게 되고요. 생역화를 위한 작업의 기계화가 도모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이 차적인 부분이 있어요. 생역화를 통해서, labor saving을 통해서 어, 실질적으로 인력이 적게 들어간다는 장점은 있지만 어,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단점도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건 사회적인 합의가 필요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으로요. 입체 보관으로 창고 공간 이용률이 증대될 수 있다. 그래서 높이 쌓기가 가능하잖아요. 그죠? 높이 쌓기가 가능함으로써 창고의 이용 면적을 충분히 다, 아, 사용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창고 효용성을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물류의 공동화에 기여를 하게 됨으로써 포장이 하나의 단위화됨으로써 어, 모든 운송에 있어서 절차상의 간소화를 가져올 수 있다. 팔레트 풀 시스템의 개념이 나와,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팔레트 풀 시스템의 개념입니다. 개념은요, 팔레트를 일 차적으로 규격화 척도를 만들어 가지고 표준화 시킨 다음에 상호 교환을 이용해서 공동화하는 작업으로 연계한다는 겁니다. 이걸 통해 갖고 물류의 효율성을 제고시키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자, 팔레트 풀 시스템의 효과가 있고요. 일괄 팔레트화를 실현을 할 수 있다. 팔레트 회수 업무에 대해서 회수 업무가 불필요하게 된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전용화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도 빌려주고 내가 사용도 하고 그리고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자, 물류 관련 요소의 표준화가 촉진이 돼가지고 단위화 작업이, 예, 표준화 작업이 더 진척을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어, 자원 전량 및 팔레트 비용이 절감이, 예, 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팔레트 수가 줄어가지고, 어, 공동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사회 자본이 감소되고 환경적인 면에서도 이점을 가질 수 있고, 어, 지역 간의 개별, 아, 계절별 수요의 탄력성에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팔레트 풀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으면 자가 팔레트만 가지고 수요가 들쭉날쭉한데, 어, 맥시멈의 수요를 위해서 백 개를 구-, 아, 준비, 구비를 해 놓습니다. 비수기 때 여름에요. 어, 이십 퍼센트만 사용해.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뭐예요? 놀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걸 공동화시키면 뭐 어떻게 됩니까? 서로 공유할 수 있게 되고 필요한 시기, 필요 없는 시기에 서로, 어, 어울려서 적재를 함으로써, 어, 적재의 효율성 그리고 팔레트의 관리나 그 효율성을 제고시킬 수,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피피에스의 문제점입니다. 팔레트의 표준화가 저조하게 되죠. 저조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조해져 있는 상태예요. 피피에스에 대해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표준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저조할 수밖에 없는 지금 환경적인 여건이나 그리고 어, 시설들에 대해서 보완 작업이 이루어져 있지 않는 단점 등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적재량이 감소된다. 이 말은 무엇이냐? 빡빡하게 적재를 할 수 있는데 팔레트라는 단위 위에 적재를 함으로써 그 빡빡하게 적재할 수 있는 그 여러 공간들이 삭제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정확하게 뭐 천백에 천백짜리 팔레트 위에 올릴 수 있는 어, 어, 상자의 크기는 오백에 육백 사이즈가 되겠죠. 되겠죠. 근데 모두 다 오백에 육백 사이즈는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공간을 보면 팔레트 위에 적재하기 위해서 남는 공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팔레트 관리 비용이 증대하게 됩니다. 관리 비용이 증대하게 됩니다. 자, 아, 운영 방식에 따른 분류가 있고요. 즉시 교환 방식은 유럽 방식이라 하고 물, 물품에 있어서 바로 그 팔레트가 오면 동수의 팔레트로 바꿔주는 형식을 어, 이용하는 겁니다. 영국의 국철에서 사용이 먼저 됐기 때문에 영국식 혹은 유럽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을 바로 해서 이렇게 어, 팔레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전제되는 팔레트의 양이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자, 리스 렌탈 방식은 호주 방식이고요. 호주 방식. 팔레트 풀 회사, 그 전문 회사가 이것을 빌려주고 회수해 오는 그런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레트 전문 기업이 필요한 수의 팔레트를 임대하는 방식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 어, 빨간색으로 표시합니다. 다음 중 어, 리스 렌탈 방식 이렇게 찾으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면 리스 렌탈 방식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교환 리스 방식은 영국식이라고 하고요. 즉시 교환 방식과 리스 렌탈 방식을 혼용한 형태인데요. 관리가 매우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사용을 하다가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잘 사용을 하고 있지 않는 방식입니다. 유럽식으로 쓰였던 즉시 교환 방식과 우리나라 호주에서 사용하는 리스 렌탈 방식의 혼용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차 결제 방식이 있고요. 스웨덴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교환 방식을 개선한 형태로 현장에서 즉시 교환하지 않고 일정 기간 내에 철도역의 동수로 동일한 수로 어, 반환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서로 대차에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시킨 다음에 내가 교환해야 되는 그 시기에 나머지를 어, 가져가거나 혹은 줘야 되는 형식의 어, 관리 시스템을 대차 결제 방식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